안녕하세요. 오늘은 멋진 방콕의 배경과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어떻게 태국에 취업을 하게 되었고 어떻게 해서 태국에 오게 되었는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 저는 한국에 있을 때는 호텔에서 근무를 했었어요. 음, 한국 회사의 그런 조직 문화, 수직 관계에 조금 많이 힘들어했고 어, 해외에서 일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여기저기 어, 지원서를 넣게 되었어요. 최종적으로 싱가포르에 있는 호텔이랑 미국에 있는 리조트, 그리고 태국 방콕에 있는 아고다, 이렇게 세 군데에 면접을 보게 됩니다. 가장 현실적인 급여와 이제 복지를 제안했던 곳이 바로 아고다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태국 방콕을 한번 가볼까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음, 사실 지금 태국에 취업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행 왔다가 와, 여기 너무 좋아, 여기 살고 싶어 라고 해서 직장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음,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케이스는 아니었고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가족 여행 왔던 게 태국에 대한 이미지가 전부였고 전혀 아무런 정보가 없었어요. 그래서 음, 뭐 별로면 그냥 돌아오지 뭐 하는 생각으로 일단은 방콕으로 떠나게 됩니다.
아고다에서 처음에 오퍼했던 이제 급여 수준이 어떤 정도였냐 하면은 한국에서 주는 급여와 이제 비슷한 정도의 급여 수준? 그 정도를 제안했었습니다.
보통 한, 태국에서 태국 현지인들이 받는 급여는 대학교를 갓 졸업하고 입사한 사람들은 한 만 오천 바트? 태국인이 아고다에 처음 입사한 경우에는 아마 삼만, 삼만 바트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국적에 따라서 급여가 조금 다르게 아고다는 책정이 돼 있고, 한국인 같은 경우에는 좀 높은 급여로 한국에서와 비슷한 대우로 이제 급여를 책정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비슷한 급여에 워크퍼밋, 비자, 그리고 뭐 의료보험, 그리고 첫 달에 왔을 때 이제 집을 구하기까지 한 달 정도 숙소를 지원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음, 나쁘지 않은 조건이다라고 해서 태국으로 떠나게 됐습니다. 아고다의 채용을 진행했던 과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채용은 저는 이제 완전히 한국에 있는 상태에서 진행이 됐고, 어, 담당자들은 일본에 계신 분도 계셨고 이제 태국에 계신 분도 계셨어요. 모든 면접들이 이제 다 스카이프로 진행이 됐었고, 일 차 면접은 이제 인사 담당자랑 영어, 영어 면접이 진행됐었고요. 어, 그 당시에 굉장히 태국 생활, 방콕 생활에 대해서 좀 상세히 많이 말씀을 해주셨고 도움을 많이 받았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영어 면접은, 영어 면접은 좀 간단하게 진행이 됐었고요.
이 차 면접은 이제 한국 팀의 최고 매니저랑 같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뭐 지원 동기, 앞으로의 커리어는 어떻게 발전하고 싶은지, 어, 그동안의 경력 사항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한국어로 자세히 심층 면접이 진행됐었고요. 아고다에서는 완전 신입을 뽑기보다는 최소 이 년 이상의 경력이 있는 사람들을 지원 자격으로 그때 놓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경력 사항에 대해서 좀 많이 질문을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당시에 이제 한국 오피스가 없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대거로 한국인을 좀 많이 채용하던 시즌이었고요. 직접 매니저가 이제 한국에 와서 채용도 진행을 했었다고 해요. 근데 제가 지원을 했을 때는 이제 이미 그 단계는 지났고 스카이프로 화상으로 면접을 진행했었습니다. 태국의 적응기에 대해서 방콕 생활은 어땠는지, 회사원으로 살기에 처음에 저는 이제 뭐 방콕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은 아니었기 때문에 적응하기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어, 음식이 뭐 안 맞거나 그렇진 않았는데 음식은 생각보다 뭐 제가 중국에서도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음식은 괜찮았는데 뭐 길거리가 더럽다든지 사람들이 너무 느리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화가 났던 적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어, 일단은 일 자체도 고객센터였기 때문에 일도 쉽진 않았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 네이버에 뭐 아고다 환불 찾아봐도 엄청난 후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뭐 모든 고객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고객센터에 가끔씩은 이제 그런 고객들도 상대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휴일에 막 태국 여행 다니고 관광지 가서 막 사진 찍고 그렇게 돌아다닐 것 같았는데 막상 회사원으로 방콕에 사는 거는 음 사실 그렇게 휴일에 그냥 누워서 집에서 쉬게 되는 날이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도 생각해보면 좀 그 부분이 많이 후회는 되긴 했는데 그 당시에는 너무 힘들어서 막 휴일에 돌아다니고 그럴 만한 에너지가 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제 좋았던 점에 대해서는 휴가 시스템은 굉장히 좋았고요. 어, 공휴일에 일하게 되는 경우도 많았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대체 휴일로 모아놨다가 나중에 휴가를 갈 때 저의 휴무로 사용할 수가 있는 점이 좋았어요. 제가 휴가를 신청해서 뭐 팀장이 눈치를 준다거나 어, 이 시간, 이 시기에는 안 돼라고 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고요. 상황에 따라서 뭐 장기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휴가를 갈 수도 있었어요. 한국 같았으면 아, 팀장님 저 한 이 주 정도 휴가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요 라고 하면은 어, 네 책상도 같이 빼 라고 하겠죠. 결혼해서 이제 가족이 있는 경우에 가족이 뭐 급하게 아프거나 아니면 아이 때문에 뭐 급하게 용무를 봐야 하는 경우가 발생하잖아요. 근데 그런 경우에 특별히 사용할 수 있는 휴가가 별도로 있었고 복지 그리고 휴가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좋았어요. 전 세계 어떤 호텔을 가더라도 이제 스태프 discount가 있어서 아고다에서 마진 없이 스태프들에게는 이제 호텔을 예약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해줬는데요. 그래서 스태프 discount를 받으면은 보통 아고다가 최저가인데 거기서 더 최저가로 여행을 다닐 수 있다는 점, 그 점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베네핏이었습니다. 뭐 두 시간이면은 파타야에 갈 수도 있고 푸켓이나 뭐 치앙마이 그런데도 한국에서 만약에 휴가 가려고 하면은 일 년 내내 고민했다가 여기 가야지 여기 가야지 계획 짜서 한번 휴가 가잖아요. 근데 뭐 주말에 언제든지 그런 여행지를 다녀올 수 있다는 점이 저에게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늘 이상으로 어떻게 해서 태국에 취업을 하게 되었고 태국 생활은 어땠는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